안녕하세요. 역사가 숨쉬는 프라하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도 오늘의 프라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라이브를 켰어요. 오늘 또 이렇게 오랜만에 날씨가 굉장히 좋은 프라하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광경이 바로 프라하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구시가지 광장입니다. 일단 구시가지 광장 한번 볼까요? 너무 아름다운 건축물들이 쫙 모여져 있죠, 그죠? 그래서 이곳이 건축 박물관이라고 불리는 또 장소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구시가지 광장이다 보니까 또 사람들이 이곳에 굉장히 많이 몰리는 장소 중에 한 곳이고요. 그리고 이곳에 왔다가 어디든 갈 수 있는 또 교통의 요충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체코 프라하 같은 경우에는 도보 여행이 일단 가능해요. 도보 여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구시가지 광장을 찍으셔서 이곳에 오셨다가 가고 싶은 위치로 다 갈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이 구시가지 광장 모습 지금 보고 계신데 지금 오늘 실시간 모습이고요. 저희 따로 녹화된 방송 아니고요. 현재 지금 라이브를 틀고 있는 겁니다. 자, 멋진 성당 하나 보이시나요? 저 성당이 이제 틴 성당이라고 불리는 성당이에요. 너무 예쁘죠, 그죠? 저렇게 뾰족뾰족한 저런 양식을 보고 무슨 양식이라고 할까요? 무슨 양식이라고 할까요? 바로 고딕 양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칭형이죠. 대칭을 이루고 있죠. 저런 걸 보고 또 바로크 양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딕 양식으로 만들어져서 바로크로 완성이 되었다라고 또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오늘 프라하 모습, 안녕하세요. 네, 오늘 프라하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뭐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뭐 거기에 대해서 대답해드리고 또 가고 싶은 곳 있으시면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여기 구시가지 광장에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구시가지 광장, 그리고 어제까지만 해도 눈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눈이 굉장히 많이 왔고, 그리고 오늘 날씨가 흐릴 줄 알았는데 날씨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저희가 급하게 나왔습니다. 급하게 불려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안녕하세요. 자, 한국은 지금 저녁 시간인가요? 그죠? 지금 여기는 오후 시간입니다. 이제 점심 시간이 곧 있으면 다 되어 가네요. 자, 그리고 지금 오랜만에 정말 파란 하늘 저도 오랜만에 보고 있는데 요즘 한국 날씨는 어떤가요? 한국 날씨 요즘 춥나요? 여기는 지금 한 1도 정도 돼요. 오늘 최고 기온은 3도까지 올라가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기온은 1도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혹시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뭐 거기에 대해서 대답해 드릴게요. 그리고 뭐 체코 지금 뭐 코로나 궁금해 하신 분도 있을 수도 있는데 체코 같은 경우에는 오늘자로는 9,000명 정도 확진자가 나왔다. 그리고 사망자는 80명 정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프라하는 일단 안 추워요. 지금 영상 1도라 가지고 여행하기도 참 좋고 걸어다니기도 참 좋은 지금의 날씨입니다. 그래서 원래 겨울은 정말 안 추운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뒤에 보고 계신 이 구시가지 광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유네스코에 등록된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1992년도에 바로 이것이 바로 유네스코에 등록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돌 하나 빠졌다라고 해서 새로운 걸로 바꿀 때도 다 허가를 받고 바꿔야 돼요. 왜냐? 유네스코에 다 등록이 되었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구시가지 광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축제도 해요. 이제 겨울철에는 크리스마스가 있잖아요, 그죠? 크리스마스 이제 여기 축제도 하는 장소고, 그리고 또 여름에는 여기 또 젊은 친구들이 이곳에서 다 같이 앉아서 술도 먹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쁜 카페들도 중간중간 너무 많고요. 그래서 프라하 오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아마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를 겁니다. 아, 저 구시가지 광장 저도 가봤는데, 그죠? 그리고 이 구시가지 광장 바로 앞에는 또 천문시계탑이라는 멋진 또 프라하의 랜드마크가 있어요. 저희가 곧 이제 천문시계탑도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자, 너무 한 장면만 보고 있으니까 약간 심심한가요? 저희가 살짝 걸으면서 한번 이동해 볼까요? 자, 그러면 저희가 앞쪽으로 천문시계탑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시가지 광장 바로 앞에 천문시계탑, 현존하는 이제 시계탑, 운영되는 시계탑 중에 가장 오래된 시계탑입니다. 유일한 시계탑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장면이 바로 구시가지 광장, 프라하에 있는 구시가지 광장입니다. 저 귀여운 눈사람 있네요. 눈사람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제 눈이 왔는 거 제가 거짓말이 아닌 걸 보여드릴게요. 눈사람이 있네요. 누가 또 이렇게 귀여운 눈사람을 만들어 놨네요. 그죠? 어느 나라나 다 똑같아요. 그죠? 한국도 그러잖아요. 그죠? 겨울 되고 눈 오고 하면 눈사람 만들잖아요. 그죠? 여기 체코도 마찬가지로 어린 친구들이 이렇게 눈사람을 만들어 놓은 모습이네요. 자, 저희가 또 앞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날씨가 너무 좋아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파란 하늘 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람이 뭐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그럭저럭 좀 나온 편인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바로 앞에 이제 천문시계탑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방금 물을 맞았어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제가 방금 물을 맞았어요. <laughs> 이렇게 열심히 라이브를 하고 있는 저는 신이한 가이드라고 합니다. 거기는 되게 밝네요. 한국은 밤인데, 그죠? 한국이랑 여기 체코랑은 시간 차이가 한 8시간 정도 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지금은 서머타임이 종료됐기 때문에 8시간, 그리고 또 서머타임이 시행되면 7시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장면 바로 이게 뭘까요? 바로 천문시계탑, 바로 프라하에 있는 랜드마크입니다.
이 랜드마크 같은 경우에는 매 정각이 되면 이제 저기 위쪽 부분에서 금색 수탉이 있는 바로 밑에 창문이 있는 곳에서 인형극이 열립니다. 그래서 정각이 되면 사람들이 쫙 모여서 저 인형극을 봐요. 저 인형극은 대략 한 30초 정도 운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저 창문에서 12사도들이 나와서 춤을 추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지금 멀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천문시계 탑이 워낙 높다 보니까 저희가 이 정도 거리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기 천문시계 있는 바로 오른쪽 왼쪽 편에 보시면 해골도 있고 그리고 거울을 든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그죠? 저 친구들도 이렇게 막 움직이면서 인형극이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하지만 생각보다 엄청 거창한 인형극은 아니에요. 엄청 거창한 인형극은 아니다 보니까 엄청 기대하고 여기서 뭐 한 저희 40분 정도 기다렸어요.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오고 가고 하다가 정각 시간이 맞으면 볼 정도의 인형극이다. 하지만 그 인형극이 별로 안 좋구나 라고 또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엄청 오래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천문시계탑 같은 경우에는 일단 1410년도에 만들어졌어요. 엄청 오래됐죠, 그죠? 그래서 그거를 감안해서 이렇게 또 보시면 아, 정말 그때 당시에 기술이 엄청났구나. 그리고 현존하는 시계탑 중에서 이게 유일하구나라고 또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문시계탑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세요. 네. 퇴근 중인데 힐링이네요. 그죠? 아, 지금 퇴근 시간이죠, 그죠? 한국 퇴근 시간이죠, 그죠? 그죠? 지금 여기는 이제 곧 점심 시간이 시작돼요. 그죠? 한국 퇴근 시간이니까 이제 맛있는 또 저녁 먹으러 가셔야겠죠, 그죠? 그죠? 안녕하세요. 네, 아, 저도 코로나 항상 조심하고 있고요. 그리고 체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로나 백신을 계속 맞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20만 명 정도 맞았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근데 의료진은 먼저 맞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신을 여기는 계속 접종을 하고 있다라고 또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시간이 좀 더 지나고 지나고 하면 언젠간 끝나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젠가 다시 이 장소에 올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희망합니다. 너무 외로워요, 그죠? 여기 요즘에 여기 유럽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죠? 일하는 사람들도 거의 대부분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외롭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은 관광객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천문시계탑 설명을 잠깐 해드리면 저기 밑에 금색 저 위에 있는 시계는 아 그래 저거 천문시계인 거 알겠어. 우리나라에도 있잖아요, 그죠? 우리나라에도 있는 그 천문시계인 거 알겠어. 근데 밑에 있는 저 금색깔은 뭐지? 라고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저희 투어하다 보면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저 금색은 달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캘린더룸 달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몇 시 몇 분에 만나서 이것을 하자라고 이런 식으로 말을 했던 게 아니고, 그러니까 1월 달에는 이것을 하면 되고 2월 달에는 이것을 하면 되고 별자리에 맞춰서 이렇게 사람들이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 그러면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책이 많이 전파되면서 글을 읽을 줄 알게 됐지만 과거에는 글을 모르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유럽 브이로그 보면서 버텨요. 그죠? 프라하는 몇 월 달이 가장 여행하기 좋은가요? 프라하는 몇 월 달이 가장 여행하기 좋을까요? 프라하 같은 경우에는 일단 봄이 되면 3월, 4월, 5월 봄이 되면 일단 꽃들이 너무 많이 펴서 너무 예쁘겠죠, 그죠? 프라하도 공원이 굉장히 예쁘고요. 그리고 또 위에 있는 산이라기 말하기보다는 언덕들이 굉장히 많아서 꽃 구경하시기에는 또 봄이 굉장히 좋고, 또 프라하의 봄이라고 음악 축제가 열리는 달이 또 봄입니다. 그래서 봄 여행, 음악을 좋아하시고 꽃을 좋아하시고 화창한 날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봄을 여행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또 여기 체코 같은 경우에 여기 프라하만 왔다가 가시는 게 아니고 체코에 있다가 이제 뭐 근교 도시라든지 체스키 크룸로프라는 근교 도시라든지 다른 도시 갈 때 유채꽃이 또 쫙 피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봄에는 또 그런 걸 볼 수 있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름에는 일단 어디든 다 좋잖아요, 그죠? 어디든 다 좋죠. 날씨가 워낙 좋기 때문에. 그리고 여름 프라하 여행 중에서 여름이 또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낮에는 더워요. 하지만 밤이 별로 안 더워요. 그리고 한국보다 안 습해요. 그래서 여행하기 참 좋고 활동하기 참 좋은 또 시기예요. 그래서 나는 가볍게 해서 이렇게 많이 걸어다니고 많이 여행하고 싶다 하면 또 여름을 또 선택하는 게 어떨까 싶고요. 또 가을 같은 경우에는 또 엄청 무드한 또 느낌이 나겠죠, 그죠? 여기 또 황금색 불빛 야경이 쫙 펼쳐지고 아침 저녁으로도 그렇게 안 춥고 너무 좋죠, 그죠? 가을도. 그리고 겨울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마스 축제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추천드려요. 그래서 사계절 내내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디 뭐 한 달 딱 꼬집어서 말하기보다는 1년 내내 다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도 가장 안 좋은 달 하나만 뽑자라고 하면 제 생각에는, 제 객관적인 생각에는 한 1월 말에서 2월 달이 아닐까 싶어요. 1월 말에서 한 2월 달, 지금 시즌이죠, 그죠? 지금 조금 횡해요. 왜냐 그러면 크리스마스 축제가 이제 끝나는 시기잖아요, 그죠? 크리스마스 축제가 이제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추운 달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여행하기에는 조금 1월 달, 2월 달이 별로지 않을까라고 싶고요. 나머지 달들은 다 괜찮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름이 한국에 제 생각에 정말 더운 것 같아요. 온도가 비슷하더라도 한국은 굉장히 습하기 때문에 굉장히 덥게 느껴지는데 여기 프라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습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름 여행도 참 괜찮은 곳이 여기 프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프라하 같은 경우에는 일단 도보 여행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날씨 영향도 굉장히 많이 받는데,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프라하에서 뭐 비 오면 어떡해 뭐 이렇게 여행할 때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비 오는 날 프라하가 제일 예뻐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laughs> 로맨틱한 척 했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가 또 앞쪽으로 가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걸어갈 방향은 이제 카를교 이제 체코에 있는 다리 바로 카를 브릿지를 향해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월 말에 갔다가 얼어 죽을 뻔했어요. <laughs> 그죠? 2월 말 굉장히 춥죠, 그죠? 2월 말 굉장히 춥죠.